안녕하세요. 저희 자히드입니다. 저희는 방글라데시에서 사이드 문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한국에 10년 살았었고 10년 만에 한국에서 일을 했고 병동노조 이주지부의 멤버로서 저희가 명동성당 농성투쟁단에 결합했고 거기서 386일 동안 투쟁을 했었고 동지들과 그리고 우리가 명동성당 해산하면서 내가 강제 출국 당하면서 방글라데시 왔습니다. 방글라데시 와서 처음에는 텔레비에서 일했었고 2015년도에 내가 텔레비에서 나와가지고 내가 사실은 해고당했습니다. 해고당하면서 내가 이제 지금 상사를 하고 있습니다. IT 상사하고 supply chain 상사하고 그리고 건설 회사 이렇게 해서 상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명동성당 농성투쟁단에 결합하는 할 때 한국에서 강제 출국 당하고 많은 동지들이 이렇게 사살하고 그리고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우리 이주노동자 상황이 너무 아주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병동노조 이주지부에서 우리가 이제 농성투쟁을 하겠다고 해서 우리가 다 동지들과 같이 지역 동지들과 같이 해서 의정부 시에서 내가 의정부 시의 병동노조 이주지부에 의정부 문에서 우리가 이제 와서 명동성당 농성투쟁당에 결합했었습니다. 그리고 명동성당 농성투쟁단에 많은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산하는 날 많이 울었었습니다. 동지들이 항상 마음에 담고 항상 추억에 남았습니다. 우리가 추울 때 방글라데시에 춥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추울 때 처음에 우리가 명동성당 들어갔을 때 처음 날 우리가 그때 텐트도 안 지어줬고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지금 그냥 바닥에서 우리가 이제 이불 하나 엎고 자는데 우리가 너무 추워서 아침에 <laughs> 죽을지도 몰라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텐트 지어줬고 우리가 오랫동안 거기서 투쟁하고 동지들과 같이 붙어서 자고 그래서 그렇게 춥지도 않고 동지들의 몸에서 나는 열에서 이제 우리가 같이 열 받고 이렇게 샀으니까 너무 큰 투쟁도 우리가 할 수 있었었고 그리고 그러면서 너무 아픈 일들도 있었고 회의 끝나고 와서 보니까 계단에서 동지들이 혼자서 앉아 있고 생각하고 있고 마음 아프게 앉아 있고 또 다음날 우리 저녁 집회 했을 때 크게 구호 치고 철야 노동자 부르고 또 힘 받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다 명동성당 농성투쟁단 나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명동성당 농성투쟁단에 투쟁하면서 둥지들에 대해서 이제 둥지와 이렇게 이런 거 많이 느꼈습니다. 똑같은 방향, 똑같은 활동 아니면 똑같은 생각으로 똑같은 세상을 위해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싸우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우리가 같이 똑같은 투쟁을 하겠습니다. 그 명동성당이 있을 때 명동성당의 투쟁, 우리의 투쟁 아닌 다른 많은 투쟁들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장애인들의 투쟁, 그리고 여성 투쟁, 이런 투쟁들이 우리가 같이 했었습니다. 명동성당에 내가 봤을 때 명동성당에 우리의 구호, 우리의 demand 위해서 우리가 싸웠지만 그보다 이제 명동성당에 있는 동지들이 명동성당에서 나가서 계속해서 이제 다른 투쟁들도 같이 했었습니다.
그 투쟁들이 이제 우리의 의식에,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이렇게 리치했었습니다. 너무나 이제 명동성당에서 투쟁했을 때 우리가 많은 워크숍, 그리고 리더십 트레이닝, 멤버십 트레이닝, 그리고 많은 이게 직접적으로 많은 투쟁에 우리가 결합했었습니다. 비정규직 그리고 정규직 노동자의 차별 없는 투쟁을 우리가 했습니다. 여성 투쟁 우리가 했습니다. 장애인 투쟁을 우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투쟁 속에서 우리가 이제 그거를 배웠습니다. 차별 없는 세상이라면 어떤 한 차별도 우리한테 없어야 한다. 그래서 그런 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명동성당 능성투쟁단 나한테 학교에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큰 성과라고 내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명동성당 동지들한테 내가 이제 진짜 해야 할 말이 너무 정말 동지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동지들 나한테 정말 이제 원한한 사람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정말 동지들이 나한테 정말 뭐 진짜 원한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동지들이 나의 선생님이었고, 그리고 진짜 따뜻한 마음, 진짜 따뜻한 대화 이런 데에서 동지들이 나를 정말 인간적인 그리고 따뜻한 마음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동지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동지들 지금 고용허가제 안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 목적은 어떤 고용허가제가 아니라 우리 목적은 이제 워킹 비자다. 그리고 고용허가제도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 문제들이 겠고 지금 동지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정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나가려면 이제 이 문제들이 해결하려면 붙어야 돼요. 같이 해야 돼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혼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서 일을 하고 돈을 많이 벌고 방글라데시 와서 이제 집 사고 가게 사고 이렇게 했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동지들도 알 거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잖아요. 거기 있으면서 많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해결하려면, 이런 문제들 속에서 나가려면 붙어야 돼요. 같이 우리의 몸밖에 없잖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씩 생각하면 우리의 몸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붙어야, 그래야 이제 우리가 힘이 받아요. 이 MTU는 우리의 정말 우리의 힘입니다. 그래서 MTU에 결합하고 MTU의 멤버로서 다 같이 싸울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싸워서 이런 문제 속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권리를 위해서 우리가 MTU에서 투쟁을 할 거지만 그보다도 또 많은 내 생각으로 이제 많은 역할, 많은 이제 성과를 어떤 거일 거냐면, 자기가 정말 정말 이제 좋은 사람, 그리고 정말 퍼펙트한 사람 되려면 이런 동지들과 함께 이 세상에 있는 문제들을 알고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develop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거기서는 이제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문제가 뭐고, 그리고 나는 내가 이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가야 이제 내가 이제 정말 원하는 사람으로 이제 살 수 있을 거다. 이런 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이제 고용허가제 안에 있는, 그리고 이제 미등록 이제 동지들 있는 동지들한테 내가 정말 이제 하고 싶은 마음을 명동, 아까 우리가 명동성당 능통투쟁으로 큰 투쟁을 해왔는데, 지금 이제 MTU, Migrant Trade Union 있고 거기에 가입합니다. 가입해서 다 같이 다 함께 해서 자기의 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정말 좋은 사람으로, 정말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